지금 세계 경제가요, 새로운 질서로 재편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통상의 대변혁에 대해서 최근 주목할 만한 이슈들을 통해서 보다 상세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 로스쿨에서 국제통상법을 가르치는 이주형 교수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부터요, 자본의 이동은 제한이 되었고요. 이 상품 무역이 정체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이 데이터의 국외 이전만이 유일하게 필요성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경제 성장의 새로운 원천인 이 바로 데이터 무역에 주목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요즘 해외 직구들 굉장히 많이 하시죠. 저도 해외 직구 좋아합니다. 이른바 알테쉬라고 불리우는 중국발 이커머스 서비스 굉장히 많이들 이용하시죠. 뭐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이런 것들이 포함되는데요. 생필품에서부터 의류, 뭐 전자기기 이런 거에 이르기까지 사실상 모든 물건을 초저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광고 이런 것들도 엄청나게 많이 뜨고요. 굉장히 많은 특가 전략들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굉장히 최단 기간에 이용자 수를 폭발적으로 늘렸고요. 최근 국내 시장에서 이 입지를 엄청나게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들의 영향력이 커질수록요, 자연스럽게 이 국내 소매 유통업체들이 큰 위협을 느끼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동시에 허위 광고라든지 과장 광고 이런 문제들이 있고요. 또 대량의 각종 짝퉁 상품들 이런 것들도 유통되는 문제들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국내 안전성 기준을 통과하지 못한 그런 각종 유해 상품들이 우리 국내에 침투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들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가장 주목해서 볼 가장 큰 위협이라고 꼽는 것은 바로 이 알테쉬의 무분별한 개인정보 수집으로 인한 유출 문제입니다. 이런 중국발 이커머스 업체들을 통해서요, 우리 국내 소비자들의 개인정보가 중국으로 유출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국내 플랫폼하고는 다르게요, 중국 이커머스 기업들은 개인정보를 이 다른 플랫폼에 공개하거나 공유하는 그런 규-, 규정들이 존재했습니다. 사전 동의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 국외에 있는 제삼자에게 제공한다, 이렇게 명-, 명시를 하는데요.
그러면 동의를 하지 않으면 이러한 중국발 이커머스 업체에 가입조차 할 수가 없으니까 필수인 셈입니다. 명시한 개인정보에는요, 이름도 들어가 있고 연락처, 뭐 이런 구매자 정보, 또 은행 계좌 정보, 결제 정보, 카드 번호, 굉장히 민감한 항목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한 계정 연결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동의할 경우에는요, 에스엔에스 계정 내 콘텐츠에 이 테무라든지 알리익스프레스와 같은 중국발 이커머스 업체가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약관 내용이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카카오페이가 중국 알리페이에 개인정보를 제공한 사실이 드러나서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 현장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개인 신용정보 관련돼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무려 사천사십오만 명에 대한 오백사십이억 건의 신용정보를 알리페이에게 제공한 것입니다. 또한 이 제공한 정보에는 카카오 계정 아이디, 핸드폰 번호, 뭐 이메일, 카카오페이의 가입 내역, 카카오페이 잔고, 이러한 굉장히 민감한 거래 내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이 정보 제공에 대해서 고객의 동의를 받지 않았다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서 금감원과 카카오페이는 공방까지 벌이는 중입니다. 라인 사태 사실 난리도 아니었죠. 이게 한일 간의 외교적인 문제가 크게 부각되었지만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개인정보 관련된 이슈입니다. 경영권 침탈 이슈로 번진 이 라인 사태의 발단 역시도 지난해 십일월에 발생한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발단입니다. 일본에서 사용하는 에스엔에스 메신저 일 위인 라인야후가요, 데이터하고 네트워크 관리를요, 네이버 클라우드에 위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해커들이 네이버 클라우드의 네트워크 관리자 권한을 탈취해서요, 네이버 클라우드와 접속된 라인야후 서버로 들어간 것, 것입니다. 해당 사건으로 인해서 라인앱 이용자, 그리고 거래처, 이러한 어마어마한 개인정보 약 오십일만 구천 건이 유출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일본은 자국민 대다수가 사용하는 메신저에서 이러한 보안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심각한 위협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지금 중국발 이커머스나 틱톡 같은 플랫폼이 떠오르고 있어서 문제 같지만 이렇게 이미 수년 전부터 문제가 되어온 것이 바로 개인정보 유출 관련된 논란입니다. 그렇다면 기업과 국가에게 왜 이 개인정보를 포함한 데이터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 모든 최근의 일련의 사건의 가장 핵심에는 바로 데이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페이스북을 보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조금 전에 필요해서 검색을 했던 강아지 사료 관련된 광고가 뜹니다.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여성 의류 쇼핑몰이 광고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고요. 내가 쇼핑을 위해서 검색창에 쳐넣은 모든 정보는 상업적 가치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기업들은 바로 이러한 정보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광고도 하고요. 유망한 미래 사업까지 발굴하는 그런 셈입니다. 이십 대가 좋아하는 의류 스타일, 삼십 대 어머니들이 흥미있어하는 아기용품, 사십 대가 주로 관심 있어하는 투자 정보, 이 모든 것들이 기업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이러한 정보는 비단 기업에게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최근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고요. 고위급의 외교 현안이 증가하면서 작년 외교부는 외교정보단이라는 그런 것까지 만들었습니다. 국익을 위해서 최전선에서 뛰는 외교관까지도 정보, 즉 데이터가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통상, 경제 외교에서 이 데이터의 중요성은 더 말하면 입이 아픈 이야기입니다. 최근 이 데이터 무역에 대한 각국의 아주 흥미로운 입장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이유의 입장 변화가 굉장히 흥미롭고요. 저희는 이걸 디지털 삼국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의 국경 간 이동에 관련된 규범을 정립하는데 가장 최전선에 섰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입장을 취했고요. 왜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국의 빅테크 기업들 많거든요. 이 시장을 확대, 해외로 확대해 나가기 위해서는 데이터의 국경 간 자유로운 이전이 필수적인 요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정치적 이슈로 인해서 이 데이터를 국경 간 자유롭게 이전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인 입장이었어요. 이유도 흥미롭게 미국과 달리 중국의 유사한 입장이긴 했는데 사실은 중국과는 다른 목적으로 이 데이터의 국경 간 이전에 대해서 조금 보수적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이유는 이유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유는 이 데이터의 국경 간 이동의 자유화에 대해서 다소 소극적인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상황이 굉장히 흥미롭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돌연 미국은 그 전의 입장은 전부 다 철회하고 특히 이 데이터의 국경 간 이동에 대해서 이제까지는 미국은 적극적인 입장이었지만 다소 소극적인 입장으로 선회를 했습니다. 자국의 빅테크 기업들을 독과점적인 차원에서 규제를 하고자 한다라는 그런 이유로 설명을 했지만, 이러한 이유들뿐만이 아니라 중국을 견제하고 중국의 미국의 중요한 데이터들이 자유롭게 나가는 것을 견제하기 위한 목적도 있다라고들 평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그 전에 소극적인 입장과는 달리 약간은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어떻게 입장을 선회했냐면요. 피크 차이나 이후에 중국이 보다 더 많이 내수를 증진해야 되고요. 수출도 회복해야 되고요. 중국에 대한 투자도 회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데이터를 자유롭게 이동하는 것을 허용한다면 투자도 증진하고 수출도 확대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다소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물론 중국의 이러한 입장이 계속 유지될지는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한편 이유의 입장도 흥미롭습니다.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정보 보호를 가장 중요한 인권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개인정보 보호를 포함한 데이터의 국경 간 자유로운 이전에 대해서 다소 보수적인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는 인공지능이라든지 최첨단 혁신 기술을 이룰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원으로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유 역시 이 데이터 무역에 아주 중요한 입지를 차지하기 위해서 이 데이터 무역의 활성화에 대해서 지금은 뛰어든 형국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근에는 국제무역의 대상이 상품, 서비스 무역이 아니라 데이터 무역으로 옮겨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기업들이 새로운 먹거리를 창출하고 새로운 서비스를 창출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데이터는 개인정보도 포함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의 국가의 안보와 관련된 정보도 포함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데이터를 보다 자유롭게 이동을 하도록 하는 규범을 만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우리의 중요한 그런 데이터들, 우리의 안보를 지키는 그런 데이터, 우리의 중요한 개인정보를 어, 지키는 그러한 데이터들은 보호하는 그런 조화롭고 균형된 그런 제도를 우리나라가 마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흥기술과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데이터야말로 바로 우리나라의 안보를 지키는 초석, 그리고 향후 우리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수 있는 요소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의 한 줄 리뷰는 미래를 위한 데이터 무역, 보호와 혁신의 균형점이 필요하다로 하겠습니다.